여러분, 우리 계속 예배를 살피고 있습니다. 오늘 벌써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다음 주 열 번째 시간이 되면은 예배에 관한, 어, 가르침을 좀 막을 내릴까 하고요. 또 그 설교한 것들을 모아서 우리 성도님들이 평소에도 또 읽으시면서 묵상할 수 있도록 책으로 한번 엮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순서는 헌금입니다. 헌금 말 그대로 돈을 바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예배하고 또 그 문화에 익숙한 우리들은 헌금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죠. 하지만 생각해 보면은 헌금? 하나님께 돈을 바쳐드린다? 조금 의아하기도 합니다. 오늘 읽은 출애굽기를 보니까 유월절과 이어지는 중요한 절기인 이 무교절을 지킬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로 치면 예배할 때 헌금 없이 오지 마라 이겁니다. 그럼 돈이 그렇게 중요한 문제입니까? 하나님은 돈이 필요할 정도로 가난한 분입니까? 또 여러분, 현실에서 이 헌금 때문에, 돈 때문에 시험이 드는 교회가 참 많죠. 비신자들이 교회를 오기 꺼려하는 이유 중에 십사 퍼센트가 이 헌금에 대한 부담 때문이라고 조사한 그런 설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목사들의 금기 일 번이 바로 헌금 설교라는 말도 있을 지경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헌금은 우리 예배의 한 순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있는 곳엔 거의 반드시 헌금이 있습니다. 그 의미를 잘 이해하고 신실하게 행하는 일이 이 교회에게 얼마나 중요하고 또 유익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저는 오늘 우리가 왜 헌금을 하는지, 또 헌금을 드리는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면서 우리 예배의 헌금이 풍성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헌금을 가리키는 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번역된 걸 보면은 어떨 때는 헌금, 어떨 때는 연보, 어떨 때는 부조, 예, 뭐 이런 말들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 말들을 제가 쭉 이렇게 한번 살펴보니까요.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까? 안 나오고 있습니까? 이제 나왔습니까? 어, 첫 번째는 이게 헬라말로 도라라는 말인데 보통 예물 혹은 헌금으로 번역이 됩니다. 그 뜻은요, 말 그대로 예물입니다. 이 예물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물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하나님 앞에 드린다, 드린다는 의미가 많습니다.
또 로기아라는 말이 연보라는 말로 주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로기아라는 말은 원래 뜻이 수집한다, 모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 이 절을 보시면은 내가 갈 때 미리 모아놔라 그러거든요. 그 주일에, 에, 매주일 첫날에 모아놓고, 예, 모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으는 것, 수집하는 것, 연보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플레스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의 원래 뜻은 이제 자비롭다, 관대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이 하나님의 것으로 약자를 돕는 그런 희생, 관대함입니다. 그래서 연보의 아주 중요한 원리 가운데 하나인 나눔을 잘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또 율로기아라는 말로, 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말도 역시 우리말에는 그냥 연보 이런 말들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다 보시면 다 연보인데 성경에 보면 조금 다 다른 단어로 기록이 되어 있다 이 말이죠. 율로기아는 무슨 뜻이냐? 이건 축복이라는 뜻입니다. 예, 선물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 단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 예, 또 축복해 주시는 것, 선물 주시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때로는 연보로 쓰여가지고 하나님께 받은 이 축복을 서로 나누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더라 이 말입니다. 또 하나 더, 어, 헌금을 가리키는 단어가 바로 부조인데 원어는 코이노니아입니다. 여러분 코이노니아라는 말은 조금 많이 들어보신 것 같지 않습니까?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사귐 혹은 교제 이런 뜻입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물질을 가지고 성도 간에 서로 사귄다는 뜻입니다. 교제한다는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삼 절이나 로마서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이 돈을 모아서 헌금해가지고 이 기부하는, 구제하는 이 일을 가지고 코이노니아다, 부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신약 성경에 헌금을 가리키는 단어들이 꽤 많이 있는데 이 단어들을 보면서 아, 우리는 아, 헌금이 이런 것이구나 한 두 가지 정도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헌금은 바로 하나님께 돌리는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라는, 그래서 오늘 우리 설교의 제목처럼 드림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도라와 로기아 이 말들은 보시다시피 하나님께 바치는데 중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구원, 일용할 양식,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 생명은 하나님 때문에 유지되고 연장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그 하나님이 주신 것의 일부를 드려가지고 감사와 찬송을 표현하는 것, 이것이 바로 헌금의 아주 중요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런 찬송과 감사, 이 의미를 더 살려가지고 헌금이라고 하지 말고 헌상이라고 하자, 바쳐서 올려드린다, 예, 이런 말을 사용하자라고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헌금 하면 어떻습니까? 금, 쇠금, 그 금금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돈을 바친다는 의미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게 어감도 그렇고 또 비기독교인들로 하여금 이 다른 종교의 복채나 또 시주나 이런 것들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이게 하는 그런 부정적인 측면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돈뿐만 아니라 우리 시간과 생명과 전 삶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올려드린다, 이런 의미로 헌상이라고 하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꼭 뭐 그 말도 맞는 것 같지만 이미 우리는 헌금이라는 표현에 익숙하기 때문에 굳이 바꿀 필요가 있겠, 있을까 싶습니다. 다만 여러분, 이 헌금에는요, 단지 돈, 금, 물질을 드리는 것 이상의 의미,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전 생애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그 의미가 담겨 있음을 꼭 기억하며 우리가 이 헌금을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되겠습니다. 물질 이상을 드린다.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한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여러분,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하고 특별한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돈 아닙니까? 여러분, 돈 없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까? 돈은 힘이 무척이나 셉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제일 많이 훔치는 것이기도 합니다. 제가 정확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오죽하면 우리 신앙 선배인 존 웨슬리인지 찰스 스펄전인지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지갑이 회개하기 전까지는 당신의 회심을 믿지 않겠습니다. 그만큼 돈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주인이라 말입니다. 우리는 돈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런 돈을 하나님께 바친다. 그거는 돈보다 하나님을 좋아한다는 표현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내 최고의 감사와 영광을 이 헌금으로, 제물로, 돈을 바치는 행위를 통해서 가장 잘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솔직히 여러분, 십일조 이거 우리가 훈련이 잘 돼 있어서 그렇지 처음 십일조 할 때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얼마나 아득했습니까? 하, 이거 떼내고 어떻게 살지 쉽지 않았습니까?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은 저는요, 솔직하게 목사가 되고 나서도 십일조가 아까운 적이 있었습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아까운 게 아니고 아쉬운 적이 있었습니다. 이 적은 사례를 쪼개가지고 사는데 아시다시피 여섯 식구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하나님한테는 만물이 다 있는데 내가 십일조 하나 안 한다고 뭐 부족하시겠나? 예, 막 그랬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돈은 소중하고 특별하다 이 말입니다. 그거 하나님께 바치면서 뭐라고 고백하는 겁니까? 나는 돈보다 하나님이 더 좋습니다. 이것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마땅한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예, 그것이 헌금입니다. 특히 예배 시간에는 아, 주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신앙의 이 중심축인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헌금하는 것이죠. 우리 예배 시간 이 헌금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 사랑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 헌금의 중요한 축은 바로 성도 간의 나눔, 교제입니다. 첫 번째가 드림이라면 두 번째는 나눔입니다. 헌금의 주된 사용처는 성경의 두 가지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오 절에 따르면 하나는 구제입니다. 예, 당연한 거죠. 또 하나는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삼 절 이후에 사역자를 위한 생활비입니다. 여러분, 이 둘은 모두 교회 안에 지체를 위해, 형제를 위해 헌금이 사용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구제하고 또 사역자의 생활을 도움으로써 성도 간의 사귐, 교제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나중에 우리 선배 칼빈은요, 좀 더 이 헌금의 용처를 확장해서 이 교회 건물을 유지 보수하는 일도 헌금의 용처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이 수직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우리 서로 간에, 목회자와 성도 간에, 성도와 성도 간에 서로 사용하며 교제하는 수평적인 의미 역시 갖고 있더라 이 말입니다. 아니, 어쩌면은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 기록된 헌금, 연보, 아까 보셨다시피 도라, 또 로기아 이 외에는 오히려 이 수평적인 사용을 더 많이 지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기근 때문에 고생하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요, 이 바울이 이 연보를 들고 간다고 하는데 거기 사용된 연보라는 말이 코이노니아, 교제라는 뜻입니다. 헌금을 교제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헌금은 단지 하나님께만 드리는 헌물이 아닙니다. 헌금은 서로를 위해 바치는 교제요, 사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자비가 흐르는 교회라는 제목 아래 제가 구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구제, 우리 성도 간에 지체 간에 사랑하는 것 뭘로 합니까? 기도만 하면 구제가 됩니까? 아니죠. 기도는 기본이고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있어야 병원비가 없는 지체에게 돈을 주어서 수술받게 할 수 있고, 돈이 있어야 공부하는 다음 세대에게 장악하며 격려하며 힘을 실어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는 이제 칠월 둘째 주가 되면은 제가 위임을 받게 됩니다. 말 그대로 노회는 삼위 하나님의 권위로 이 제팔 영도 교회를 공식적으로 저에게 맡길 겁니다. 그럼 저는 최선을 다해서 이 교회를 위해 봉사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 목사의 봉사라는 게 뭐 다른 겁니까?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는 것 아닙니까? 바로 그 일을 잘 하라고 교회가 저와 제 가족의 생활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돈 없이 어떻게 합니까? 교회의 목사는 성도들의 헌금을 통해서 삶을 지탱하고 다른 데 기웃거리지 않고 목양일념 할 수 있는 겁니다. 과거 구약의 제사장이나 오늘날 목사나 다른 직업을 갖지 않고 교회가 전적으로 그 생활을 지지하는 이유는 이 직임이 우리 공동체에, 우리 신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성도 아닙니까? 그런데 목사가 자기 마음대로 성경 전하고 게으르게 말씀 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참된 음료와 양식이 우리 주님인데 목사가 이 성찬을 소홀히 여기고 신실하게 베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영혼은 다 아사되는 겁니다. 목사 개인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이 직분이 우리에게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꺼이 교회들마다 목사의 생활비를 대면서 편의를 제공하면서 목양을 맡기는 거 아니냐 이 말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목사는 성도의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을 먹고 그렇게 맡은 바 직무를 성실하게 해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서로 교제합니다.
이처럼 헌금에는 하나님께 바치는 수직적 의미만 아니라 서로를 위해 사용하는 교제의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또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주일 헌금하면서 꼭 기도해야 됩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께 바쳐지는 아름다운 예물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목회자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연약한 지체들과 나아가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바쳐야 될 것입니다. 앞으로 헌금하실 때 여러분 하나님이 아, 이거 바치면 기뻐하시겠지. 예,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 헌금을 통해서 나는 교회와 지체와 교역자와 세상과 교제하는구나. 여러분 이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더 풍성한 기쁨과 보람 가운데 헌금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헌금의 수직적 드림과 수평적 나눔의 의미를 보았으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자세로 헌금해야 되는지 우리의 자세에 관해 아주 간략하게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한 두 가지는 우리가 지향해야 하는, 아니, 가지면 안 되는 모습이고요. 나머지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지향해야 하는, 바라봐야 하는, 갖추어야 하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버려야 하는 모습은, 여러분 헌금은 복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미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하나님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복, 제사장이 복을 마무리할 때 가장 큰 복을 주면서 이 사람들을 세상으로 보냈는데 그 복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얼굴빛이 당신들을 향하고 있을 것이다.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게 제일 큰 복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가장 좋은 복들을 다 받아 누리고 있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헌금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뭔가 좀 받아내야 되겠다, 전혀 아닙니다. 주신 은혜를 족한 줄로 알고 정말 감사와 찬송으로만 이 헌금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안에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 받은 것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는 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으니까 여러분 우리 인지상정이라는 게 어떻습니까? 은혜를 받았으면 갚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가 드리는 그 무엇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조금이나마 상계시키고, 예? 갚아나가는 일이 될 수 있겠습니까? 전혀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께 그 은혜는 그저 받아 누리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받은 것에 대한 대가로 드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구속의 은혜, 보존하시는 은혜, 인도하시는 은혜, 채우시는 은혜, 예, 감, 보상이 아니라 감사와 찬송과 송영으로서 헌금 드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매주일 주님 앞에 헌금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갖추어야 되는 모습은 먼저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헌금은 물질을 바치는데 조금 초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물질에 우리 마음이 제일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질을 대표로 해서 바치는 것이지 물질만 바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전 삶을, 우리 자신을 아름다운 거룩한 산 제사로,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이 헌금과 함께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네 번째로 인색함이나 억지로 드리는 것은 지양해야 되겠고 즐거운 마음으로 기꺼이 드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뭐가 부족합니까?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소유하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 안에는 만유가 다 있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의 지갑을 탐할 뿐이 아니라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까운 마음으로 하지 마시고 우리가 드리는 건 기꺼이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여러분의 헌금 생활이 여러분을 더욱 경건하게 하고 또 신앙생활을 즐겁게 하는 그런 재료로 삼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섯 번째, 우리의 자세는 힘을 다하여 때로는 힘에 지나도록 할 때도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힘대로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만 힘에 지나도록 하는 것은 사실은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매, 매주일 힘에 지나도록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예, 인색함으로 드리지 않을 수 있는, 즐거움으로 드릴 수 있는 정도를 우리가 아, 당연히 하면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힘에 지나도록 해야 할 때도 있는 줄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적으로, 또 복음적으로, 선교적으로, 교육적으로, 또 구제할 때에 많은 물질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헌신을 기대하고 요구하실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때에 여러분, 우리가 힘에 지나도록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기꺼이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윤을 얻은 것에 비례하여 드리는 원리가 성경에 보니까 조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당연합니다. 우리도 지금 그렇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십의 일조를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에 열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드립니다. 그래서 많이 받는 자나 적게 받는 자나 하나님 앞에 같은 비율로 드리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원리가 저와 여러분의 헌금 생활에 잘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신 우리 하나님, 좋은 것으로 성령으로 자녀에게 주실 줄 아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 주시고 성례를 베푸시고 입고 먹고 거주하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 우리 주님께서 베푸시고 인도하십니다. 감사와 존경, 사랑과 찬송을 담아서 헌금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서 목회자와 또 연약한 지체와 더 나아가 가난한 이웃과의 아름다운 사귐을 위해서 기뻐하는 마음으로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헌금이 하나님께 드림일 뿐만 아니라 서로 간에 나누는 아름다운 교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이 헌금 생활을 이어갑시다. 십일조를 통해서 자신을 시험해보라고 하신 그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헌금하는 우리 안에 더욱 은혜와 필요가 충만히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